골동품 믿을 수 있긴 합니까? 그 와중에 중국 골동품 Made in China 더 믿기지 않죠? 그 와중에 중국 골동품 도자기 더더욱 믿기 힘드실 텐데요. 그런 와중에도 옥석을 가려낼 수 있다면 그것만큼 큰 재미도 없을 겁니다. 청담백자의 두 대표는 중국 도자기의 고향 경덕진에서 가장 핫한 골동품 새벽시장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붉은색이 두드러지는 기법인 유리홍 작품과 백자 도자기 불상 등 아주 볼거리가 많은데요. 과연 골동시장은 어떤 모습일까요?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출발!
파편이 아직도 엄청 많이 있대요.
네.
제가 듣기로는 지금 저런 분들이
어, 어, 라이브 방송하면서 저런 분들은 수익을 어떻게 창출하지? <laughs> 네.
라이브 하는 분들이요. 보통
판매자랑 미리, 미리 협조를 해야.
아니 이미 너무 많아갖고 판매자들이 알아요.
네.
그럼 판매를 하면은 한 이제 뭐 payback을 좀 해주죠.
아, 예, 예, 네, 예,
이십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막 payback을 좀 해주고,
음, 아, 돈 벌기가 쉽지 않다.
내가 팔아준 거 아니냐 약간 이런 느낌.
네. 아니, 그러면, 네.
부탁한 적은 없는데. <laughs>
그럼 여기서 거래되는 대강의 금액은 예를 들어서 파편이다.
네. 네.
얼마 정도에 살 수 있나요?
제가 예전에 좀 샀던 거 보면은 이게 범위가 되게 넓어요.
네. 네.
어떤 파편이냐에 따라 틀린데 보통 한 일, 이백 원?
네.
일, 이백 원 정도가 조금 많이 돌아다니는 그런 파편이고, 비싼 거는 뭐 한도 끝도 없죠.
어, 네. 네.
천 원, 이천 원 넘는 것도 많고.
아, 네. 그냥 가격은 다 정하기 나름이고, 그냥 가치에 따라 달라지는 거네요.
이런 문양 같은 경우, 경우의 파편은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네. 어, 근데 이제 사람이 그려진, 아, 아.
그러니까 주제에 따라서, 주제가 뭐냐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어,
인물을 되게 많이 쳐주더라고요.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물.
인물이긴 한데 이런
네. 애매하다.
이게 유상 같은 경우는 티가 좀 많이 나요. 그 예전 거랑 막 요즘 거랑 이런 거 비교를 해봤을 때.
아, 네. 네. 네.
근데 청화 같은 경우는 이제 보면은 구별하기 좀 힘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유약 밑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음, 그렇죠. 이거 완전 유상이네.
이건 뭐 좋고 나쁘다 이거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겠는데 이런 건.
네. 네.
예.
그냥, 그냥 그렇다. <laughs>
근데 저관을 보니까 찍은 저관이에요.
네.
이거는 스탬프로 공장제로 나왔던 그런 물건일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오케이. 네. 와, 여러분, 이런 거는, 이런 건 진짜 너무하네요. <laughs>
이런 거는 이거 다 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갖다 줘.
아, 진짜 파편이다.
이거도 보면 이제 얼굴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
네.
얼굴 나와 있는 애들만 따로 이렇게 있잖아요.
음, 네.
얼굴만. 이런 애들이 조금 이제 비싼 거예요.
아, 일부러 선별을 해놓으신 거네.
그렇지. 여기 좀 비싼 애들.
네.
여기는 글자만 뭐 있는 애들.
네.
아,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뭐 나 솔직히 모르겠어.
아.
이 손잡이 왜 사는?
<laughs> 약간 도자기 업계 그거 같다. 다크웹 같다. 뭔가 일단 가져와.
아니, 이런 거는 이거 뭔지 알아요?
이게 뭡니까? 웬 구슬이?
이게 구슬이 아니라 볼밀이라고 유약 갈 때 쓰는 그런 거예요.
네. 아, 예.
이거를 통에 넣고 유약 가루를 넣은 다음에 물을 넣어가지고 돌린, 돌려가지고 유약을 곱게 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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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가치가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를, 어. 아. <laughs> 어, 식사도 판매하고 있네요.
저런 거는, 저런 거는 재료상 가면 팔아요.
아. 그냥 저걸 사가는 건 어떻게 보면 약간 쓰던 그 요리사 웍을 사가는 거랑 <laughs> 비슷한 느낌이다.
그죠? 여기, 여기 파네.
네. 어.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이제 예전에도 저거를 썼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어쨌든 옛 것이니까 가치가 있다. 어. 궁금한 게 형님이 이런 고미술 옛 것에 막 그렇게까지 어, 전문 분야로 안 가는 이유가 있나요?
전문 분야로 안 가는 이유가 아니라 보통 저런 거는 사학 쪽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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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학 쪽, 고고학.
하시는 분들, 어, 사학 쪽, 고고학 쪽 하시는 분들이 전공을 해서 많이 배우고, 고고학 안에서도 도자기, 고고학 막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네. 네. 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도. 저는 원래 저 자체가 처음에 이제 도자기 제작하는 걸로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자인 쪽으로 해가지고 생산 쪽에 그에 가 있는 거잖아요.
아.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기술 쪽인 거는 이제 잘 아는데, 이렇게 역사랑 엮어갖고 하는 그런 거는 아직 저도 공부가 좀 많이 해야죠.
네. 네. 네.
공부가 필요하죠.
음, 네.
그런 부분에서는.
형님 스스로도 이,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있으신가요? 골동이나.
관심은 있죠.
네.
원래 박물관 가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보고 이런 건 좋아하는데, 판별하는 거는 진짜 공부 엄청 많이 해야 돼요.
네. 어, 네. 아, 네.
이게 내가 뭐, 아, 원나라 때 거를 공부했다, 그거는 잘 보는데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역사가 너무 기니까 그거를 전체적으로 다 판단하기가 하려면은 공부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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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다 판단하기가 진짜 어려운 거네요. 네. 그러면 나는 다 안다 하는 사람도 조심해야겠네요, 사실. 네.
그죠? 진짜 아는 걸 수도 있긴 한데 <laughs> 조심해야죠, 일단.
네. <laughs> 네.
골동품 자체란, 자체가 워낙 지금 시대에 가품이 너무 많은 시장이라서, 예전에도 재밌는 게 예전에는 그 단위가 틀렸어요.
네. 네. 네.
얘는 일 마오, 일 위안, 일 마오 이렇게 있잖아요, 중국에.
어, 네, 네, 그렇죠.
일 마오가 십 위안이었어요, 단위가.
어, 네, 네,
그래갖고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일 위안 이렇게 얘기하면은 백 원인 거, 백 원인 거지.
네. 그 일, 일이 아닌 거, 아, 우리 돈, 아, 백 원.
백 위안인 거지.
아, 어, 그 근데 그렇게 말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나요? 단위를 숨기려고 그런 건가?
약간 옛날에 암시장 느낌이었으니까 이게 청나라 때부터 형성된 그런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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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낮에 샵에서 팔던 거를 밤에서 이제 암거래하고 막 유물을 갖다가 팔고 하니까 이제 시선을 피하기 위해서 새벽에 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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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 시간도 밤으로 돌리고 돈의 단위도 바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니까 암시장 그런 암호 같은 거죠.
아, 오케이. 근데 제가 보니까 판매자분들의 태도가 뭐 살 사람 있으면 사가라 하면서 그냥 기다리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네요.
워낙 요즘은
네,
영상 찍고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대체적으로 조금 많이 유해지셨어, 사람들이.
네, 네. 아, 아 원래는 <laughs> 더 막 이렇게 괄괄하고 공격적이고, 네.
그죠? 무서운 아저씨도 많고
찍지 마라 이런 건가? <laughs>
영상 찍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았어요,
네. 아, 그, 그랬을 것 같습니다. 뭔가 떳떳하지 못한 사람들도 많을 테니까.
예전에는.
뭐야 이거?
이런 거 보면은 약간 약간 청계천 간 그런
<laughs> 어, 그렇네요.
광장시장
어, 근데 재밌는 게 있다.
옛날 거.
네. <laughs>
저걸 누가 가짜를 만들겠냐. 그런 게 있어요.
네.
이거를 굳이 내가 왜 방품을 만들어서 팔까 하는 물건들, 그건 진품인 거지.
네. 네. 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거기에 사실 이 시장의 핵심이 있네요. 뭔가 누구나 다 사고 싶어 하는 거는 그만큼 가품이 많은 거고, 누구나 별로 안 갖고 싶어 하는 거는 가품을 만들 필요도 없는 거고, 다 탐욕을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아직 그래도
어,
느낌이 아직 어둡네요.
그렇네요.
원래는 다 이렇게 손전등 같은 거 들고 다녀요, 새벽에.
네. 어,
그리고 저는 아침, 오늘 좀 일찍 나와가지고 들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여름이라서 그런가
네. 네. 네.
많이 밝아가지고 굳이 사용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암시장 느낌은 거의 사라진 거네요.
그죠? 옛날에 그런 느낌은 많이 사라졌죠.
그냥 하나의. 네. 네.
처음에 왔을 때 한 십 년 전쯤에는 진짜
네.
너무 아쉬운 게 그때는 보는 눈이 없으니까 처음에 왔을 때는 슥슥 지나갔던 것들이 이제 나중에 사진에서 보면은 아, 이거 물건 좋은 거였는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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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게 좀 있죠. 요즘은 진짜 많이는 안 보여요.
음. 네.
지금 이렇게 봐도
네. 이제는 형님 마음이 가는 기물을 한 다섯 개 정도 화면에 담아 보시죠. 뭐 진품 가품을 떠나서. 야, 이거 완전 현대잖아.
어, 이게 괜찮네. 얘는 이제 청화 유리홍인데 이게 온도가 틀려요.
네, 유리홍.
청화랑 유리홍 온도가.
음, 네.
그리고 유리홍 때는 그 불 온도가 되게 예민하단 말이에요.
네. 네.
불 때는 방법도 틀리고.
이 붉은색 말씀이시죠? 네.
음, 붉은색.
네.
근데 이 정도면은 잘 나온 거예요, 되게.
어,
왜냐면은 빨간색이 잘 나오려면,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얘기하면은 빨간색이 잘 나오려면 파란색이 조금 색깔이 어두워져요.
네. 네. 잘 못 나오고. 네.
근데 청화가 잘 나오려면 이게 약간 많이 초록색으로 나오고 이런단 말이에요.
네. 네. 아, 그게 적절하게 조화를 이뤄야 되는 스타일인 거네요.
네, 괜찮은데? 사이즈도.
네.
음.
유리홍은 원나라 말에서 명나라 초기에 처음 등장한 독특한 도자기 장식 기법입니다. 붉은 산화구리 안료를 유약 아래 그려놓고 고온에서 소성하면 마치 유리 속에서 피어난 꽃처럼 깊은 붉은빛이 퍼지죠. 하지만 온도 조절이 매우 까다롭고 성공률이 낮아 당시에도 극히 일부만 제작되었습니다. 특히 명대 초기 궁정에서 애용된 이 기법은 예술성과 희소성 덕분에 오늘날엔 고가에 거래되는 수집가들의 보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 작가들도 많이 이용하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요즘도 완벽히 구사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종종 초록색이 섞인 결과물이 자주 보이는 것 같네요. 이런 제품 부를 때는 유리홍 개환이라고 부르죠, 보통.
그죠? 청화 유리홍.
네, 청화 유리홍. 그럼 유...
青花有的原矿的有种。
음, 이분은 골동이랑은 상관이 없으신 분이네.
골동 아니에요.
네.
요즘, 요즘 거예요, 요즘 거.
와, 이런 거는 청화가 거의 안 들어갔네요.
그죠? 청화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그냥 유리홍 잔이죠.
네. 음, 그리고 우리가 유리홍을 평가할 때는 이 붉은색의 발색으로
발색.
성공 실패를 판단하겠네요.
그죠? 발색도 있고 약간 이렇게 두껍게 발리면은 녹색으로 나와요.
네.
왜냐면 안에 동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진사라고, 진사죠?
어, 네, 네, 네.
진사 유약. 어, 지금 이제 오셨네.
어, 그렇네요. 어, 네,
이런 건 이제 형태력 이런 건 좀 떨어지긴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괜찮, 나름 괜찮고, 저게 유리홍 불 떼고 이렇게 이런 게 중간에서 막 시간도 많이 끌어야 되고 이런 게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너무 얇으면은 또 잘 안 나와요, 기물이.
어, 네,
그래갖고 기물, 기물이 어느 정도 두께, 두께감도 있어야 되고.
네. 그러면 합동가마 같은 거 쓸 때 좀 까다롭겠네요. 나는 유리홍 하는 사람이다.
유리홍 가마가 따로 있어요. 공공가마가 따로 있어요.
아, 네, 네, 네.
유리홍 가마. 근데 유리홍 공공가마는 더 비싸요.
아,
판당 가격이 훨씬 비싸.
네.
거의 한 두 배 정도?
어, 통제 요소가 좀 더 많으니까.
기본 가마에서 잘 안 나와요, 유리홍 자체가.
네.
너도.
아, 네. 그럼 형, 형님도 저 붉은색 발색 나는 작업을 해보셨나요?
어, 해보긴 했죠.
네.
학교 다닐 때 해보긴 했는데
어, 어떠셨나요?
저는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걸 그때 당시에서 좋아해가지고 저게 되게 힘들어요.
아, 예.
이렇게 그리잖아요?
네.
안 보여요. 어떻게 나올지 몰라.
아, 진짜요? 어, 네.
두께감이 내가 감으로 이거를 그리는 거라서 청화, 청화도 그렇긴 하, 그렇긴 하지만 신체나 이런 거는 그리면 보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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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대충 이렇게 나오겠다는 게 판단이 서요.
어, 예, 예.
청화도 어느 정도 판단이 조금 쓰고.
네.
근데 저거는 진짜 판단이 안 서요.
어, 네.
그러니까 머리로 해야 돼.
그러니까 그릴 때 붉은색 선을 쫙쫙 그리는 그런 느낌이 아닌 거네요?
그죠? 붉은색이 아니에요.
어.
저거 그리면 하얀색이에요.
아, 진짜요?
색깔.
<laughs>
유약이에요, 유약. 유약으로 그림을 그리는 거라서.
아. 그러면 작업하는 분들도 집중력이 엄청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죠?
음.
그 기술이 좀 쌓여 있어야죠.
네.
본인의.
어, 옥이다, 옥.
도장이다.
어. 와, 형님. 이야, 이거 희한하다. <laughs>
도자기 아닌 것 같은데?
네, 도자기가 아니네요. 이렇게 돌 가공한 것 같다.
아, 돌로 만든. 그거 되게 비싸긴 비싸다고 들었는데 안에를 다 이렇게 깎아야 돼서.
아, 근데 차 맛을 잘 내어줄지는 약간 의문. 흑차류 마시기 좋겠다. 음. 야, 정교한데?
이거는 원래 벽화에서 되게 유명한 걸로 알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벽화 쪽 불상 이런 게.
막,
예전에 한국에서도 이런 식으로 하는 데가 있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걸로 알아요.
네. 하나 보실까요? 아, 이거 막 골동에서 파는 그런 건 아니네. 그냥,
그래서 요즘 근, 근대예요, 근대. 요즘 만든 거예요, 요즘 만든 거.
네. 야, 정교하다.
요즘 만든 건데 이런 거 예쁘네.
네. 좋네요.
뭐가 돼요, 용도가?
용도?
네.
명함, 명함 올려놓는 거.
이거 아마 비계일 거예요, 비계.
비계?
베개, 도자기 베개.
아, 사람이 벤다고요?
네.
자다가 넘어지면 깨지겠는데?
这是搞直播，
그럼 기분 별로 안 좋은 거지.
아, 네, 네, 네.
好多人拿我这个去搞直播，卖的好
这是枕头吧，
와.
啊。
枕头吧。这，
陶瓷的枕头吗？
那这是小枕头，对对对对对， 枕头枕头，这个我都是那个仿古瓷，不是那个
어, 진짜 베개네.
응.
现代的，这所有的都
아, 방구.
얘기를 하시네요.
네.
방국 그, 어, 이런 것도 비계.
哎仿古的。
어, 큰 베개다.
네, 큰 베개다.
네. 어허, 한번 베보고 싶다.
这都是我老公自己赚 点的，我就是，哎，这个睡觉，这个也就 是一种装饰，睡觉。
어, 베개로 쓸 수는 있겠다, 이게. 어, 어, 이렇게. <laughs>
아, 이제 이런 건 지강배.
음.
이거는 나중에 어요 이런 데 가면은 그때 이제 설명하는 걸로 되게 유명한 잔이에요, 저거.
네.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어요 컨텐츠가 또 기대됩니다. 어.